안녕하십니까. 묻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깨알입니다. 이 왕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때 나이가 겨우 8살이었습니다. 루앙프라방 왕이었던 사캄 왕이 통치하던 시절 란상 왕국의 마지막 왕조인 루앙프라방 왕국이 프랑스의 보호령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버지 국왕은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이 왕은 아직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되었답니다. 청소년기가 되어서 프랑스는 인도차이나 법령에 따라서 프랑스로 유학을 떠나라고 합니다. 프랑스에 가서 선진 문물을 배워오라고 합니다. 두렵고 먼 길이었지만 기꺼이 그 길을 떠났습니다. 막상 프랑스에 가니 프랑스의 발전된 모습은 내가 살고 있었던 루앙프라방 왕국과 비교할 수 없이 멋진 모습들이었습니다. 특히 파리 개선문은 정말 멋졌습니다. 에펠탑 같은 건물은 우리나라에도 만들 수 있을까? 아마 엄청 부러웠을 것 같습니다. 이 왕은 왕자 시절을 프랑스 유학을 하며 프랑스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특히 예술가들을 향한 그들의 환대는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호의적이었습니다. 프랑스와 가까워지려면 예술과 전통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 10대의 나이였지만 그렇게 해야 우리를 지켜주는 프랑스의 환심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루앙프라방으로 다시 귀환하게 됩니다. 아버지 왕이 돌아가시고 드디어 왕위에 오릅니다. 그럼 나는 뭐부터 해야지? 이제 막 프랑스에서 돌아왔는데 아는 것이 너무 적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은 도대체 무엇일까? 막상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을 배울 시간도 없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그런 걸 배울 시간도 가르쳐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결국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답은 예술이다. 프랑스를 보니까 다른 나라의 전통 문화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았고 좋아하는 것을 알았으니까 나도 우리 루앙프라방 왕국의 전통 예술을 발전시켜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야 프랑스가 우리를 좋아하고 태국으로부터 베트남으로부터 우리 루앙프라방 왕국을 지켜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술도 모르는 저 하층민들을 만나기는 싫어졌습니다. 도저히 상종할 수 없는 무식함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귀족들은 어느 정도 대화도 되고 문화도 즐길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겠다. 그런데 요구하는 사항들이 좀 있네. 귀족들이 요구하는 것까지 것 다 들어주지. 왕은 모든 정책을 귀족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귀족들의 주머니가 든든해지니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적극 지원해 줍니다. 일단 불교 문화를 발전시키기로 합니다. 사찰도 보호해야 했습니다. 수도승들도 적극 지원해 주기로 합니다. 왕실의 금고는 풍성하지 않았지만 많은 돈을 들여서 사찰을 새로 건립해도 무너졌던 사찰들을 보수를 했습니다. 불교를 적극 장려하면 백성들이 나를 지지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거기에 왕실의 권위도 세워야 했습니다. 새해 축제를 성대히 개최해서 왕의 권위도 세우고 무지한 백성들에게 전통문화 전승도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백성들도 단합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특히 내가 사는 왕궁 근처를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삼기로 하고 보존하는 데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술가들을 장려하고 지원하여 라오스 고유 문화를 지키는 데 애를 쓰게 됩니다. 이 정도면 왕으로서 할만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여자들이 씬이라는 전통 치마를 입게 만들었으니 보기도 좋았습니다. 마치 하나로 전 국민이 하나로 단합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매일 도자기 목공예, 금속공예 등 전통 공예품이 만들어지는 모습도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루앙프라방 왕국은 영원히 예술과 문화의 보고이며 그 모든 것을 본인이 스스로 이룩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순 세력들이 활약을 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아니 도대체 왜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하겠다고 난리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가 우리를 지켜주는 고마운 존재인데 이것들이 은혜를 모르고 독립을 하겠다고, 그러나 독립에 대한 요구가 점점 커져갑니다. 프랑스의 보호 아래에서 겨우 문화와 예술로 나라를 단합시켰다고 생각했는데 도대체 왜들 이러는 거야 라며 왕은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는 부모와 같이 소중한 나라인데 도대체 뭐라고 말을 해서 독립시켜달라고 말을 하지 하며 고민에 고민을 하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무력으로 프랑스와 싸우는 것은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쟁을 할 용기도 없습니다. 대화와 협상을 통하면 모든 일이 쉽게 풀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2차 세계대전으로 프랑스가 잠깐 본국으로 간다고 합니다. 이때 독립선언을 했어야 하는데 당장 선언하기를 망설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프랑스가 다시 라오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독립을 말하니 프랑스가 신경질을 내며 겨우 독립 허가를 해줍니다. 그런데 외교와 재정은 독립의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뭐 큰 문제 아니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도 있는데 완전하지 않는 독립에 불만을 품은 무장 세력들의 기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친프랑스 세력과 반프랑스 세력 사이에서 아무것도 결정 못하고 우유부단하게 시간만 끌고 있다가 보니 점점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집니다. 왕위에 이렇게 오래 있었지만 누구 하나 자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내가 프랑스와 탁월한 협력을 통해서 독립을 이뤄낸 위대한 왕인데 정작 나를 지원해주고 믿어주는 눈에 띄는 세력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오로지 전쟁만 꿈꾸는 공산당 바텟 라오의 세력만 점점 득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독립을 이룬 지 채 10년을 살지 못하고 74세의 나이에 생을 다합니다. 물론 개인의 삶은 평탄했고 전쟁도 없었으며 안정되게 살았지만 본인의 행복만을 추구했고 국민의 삶을 자세히 돌아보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모든 정책이 귀족들만을 위한 것이었고 백성들의 삶의 질과는 거의 상관없는 왕실 권위와 예술 전통문화 보존에만 힘을 썼던 왕이었습니다. 게다가 국민들의 거대한 독립에 대한 염원을 애써 무시하고 본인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프랑스의 품을 결국 떠나지 못했습니다. 본인은 프랑스와 협상을 잘해서 독립을 이뤄냈다고 생각을 하였지만 사실은 프랑스가 베트남과의 전쟁에 집중하기 위해서 라오스는 문제만 일으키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라는 차원의 독립만 시켜줬다는 사실은 본인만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라오스 거리를 다니면 시사방봉왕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라오스 모든 여자들이 입고 다니는 치마 바로 그 씬입니다. 이것을 라오스 전역에 정착시킨 바로 사람이 바로 이 시사방봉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이 왕의 최대 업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더운 나라에 긴 치마 씬을 입고 다니는 라오스 여자 스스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시원할까요? 편안할까요? 아름다울까요? 다음에 직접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상의 얼굴을 보면 정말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았습니다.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시사방봉 왕의 또 중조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비엔티엔 왓 시마왕 사원 옆에 시사방봉 왕의 동상이 있는데, 시사방봉 왕의 동상이 있는데 이 발음도 어렵네요. 제대로 관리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먼지가 많이 껴 있더라고요. 루앙 프라방 왕궁에 있는 시사방봉 왕의 동상은 그런대로 깨끗했던 것 같은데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